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이번에 또 버프 만땅님께서 어, 찾아와 주셨어요. 자, 이번에도 전설 소울링커 도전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예전에 어, 첫 번째 전설 도전하실 때 엘리안을 제가 띄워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본주님께서 벨라를 띄우시고, 저번에 이제 삼십 퍼센트로 또 이레스를 도전했는데 제가 그때는 실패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웅 악세 합성하면서 고대 하나 띄우고 그걸로 이제 전설을 성공시켜 드렸는데, 이 루벨 반지가 그거거든요. 자, 이번에 어, 무조건 성공해야 됩니다. 어, 게다가 어, 이레스 뽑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조합 딴 딴 딴 하면은 바로 되는데, 하, 저는 이렇게 가볼게요. 딴 딴 딴 아마뉴 두 명을 붙여놓고 초타링 좀 옆에서 지켜보는 걸로. 자, 정용우님이 또 약간 저주를 포바트가 보입니다. 어, 약간 포바트 뽑으신 분 같은데, 어, 포바트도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 뭐 방어용은 딱히 꽝이 없습니다. 자, 힐 한번 받고
지신 여신의 은혜를
가보도록 할게요.
대사제가 이르노니 무한한 광휘여 오라!
요렇게 갑니다. 자, 갑니다. 제발, 제발 이레스. 이 안에 이레스가 들었으면 좋겠다. 육십 퍼센트의 확률이거든요. 빨간 빛이 보인다. 지금 굉장히 이 성공을 배합하셔가지고, 어, 안 좋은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성공시킬 겁니다. 이레스. 약간 불빛이 이레스가 뜰 것 같기도 하고, 아, 제발 이레스가 떴으면 좋겠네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우스 클릭만 떼면 결과는 나옵니다. 자, 갑니다. 쓰리, 이, 일 가자! 성공! 우와! 와, 미쳤다! 와, 씨, 미쳤다! 와, 대박이야! 와! 와, 이 조그마한 놈! 와, 진짜.
이레스는 준비됐어.
와, 방금 전설 삼십 퍼센트 성공, 액세서리 끝나자마자 바로 왔는데 또 성공에다가 이레스까지. 와, 진짜. 매번 저에게 맡겨주시는 버프만땅님, 와, 정말 제 기운 제대로 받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와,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와, 진짜 미쳤거든요, 이 영웅. 엘리안 버프도 미쳤는데 이레스 버프도 미친 거 다들 아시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케이. 잠깐 이거 뽑기 플러스 이레스, 어, 뭐야, 미리 보기 영상, 리뷰 영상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 신규 영웅 중에서 제일 좋은 영웅이에요. 이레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자, 가겠습니다. 와, 그 퀄, 퀄리티 뭐야 이거. 그림이 살짝 더 깔끔한 것 같은데 다른 애들보다. 자, 얘 보시면요, 소울링커 공격력의 칠백 퍼센트 피해, 무려 기절이 있잖아요. 공격형 영웅이 몇 초 기절이야? 신규 영웅이 이 점 오 초 기절이거든요. 육십오 초 쿨에? 얘는 사십팔 초 쿨에 쿨도 거의 삼분의 이인데 사 점 오 초 동안 기절이에요. 끝이 아닙니다. 십 점 일오 초 동안 소환자와 소울링커를 저지 불가. 소울링커가 저지 불가가 아니라 소환자도 저지 불가예요. 다른 저지 불가 스킬들과 조합을 하면은 계속 저지 불가인 겁니다. 다 부숴. 그 다음에 저주, 저지 불가 중에 소울링커 받는 데미지 사십 퍼센트 감소. 방어력 사십 퍼센트 증가도 아니고 그냥 받는 데미지 사십 퍼센트 감소예요. 근데 있잖아요. 스킬도 멋있어. 궁극기도 멋, 멋진데 그냥 피해주고 기절시키는 것도 있고요. 취향에 따라서 흡수에다가 저지불가, 그 다음에 얘, 얘가 짱이에요. 본인 뭐 시전자 아니고요. 아군 전체한테 십이 초 동안 공격력, 방어력 이십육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플러스 끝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까지 저지 불가.
공방 이십육 퍼센트 증가에다가 자기 자신 저지 불가. 와, 예, 이레스 떴습니다. 자, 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잠깐, 어, 빠르게 뭐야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관리. 지금은 뭐냐? 와, 피해 흡수에다가 저지 불가인데 공방 증가 한번 봐야겠죠? 변경 좀 해볼게요. 그 보고 계시죠? 소로니님? 자, 이거 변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짝 리뷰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게 뭔지는 한번 보고 갑시다. 어, 자, 그렇죠. 씨씨기가 시전이 안 끊기는 거죠. 자, 어, 잠깐만, 나가야지. 일단 배치도 해야 돼. 지금 소울링커 배치도 안 했어. 자, 와, 진짜 제가 갖고 싶은 캐릭터 세 개가 그대로 다 갖고 계시네. 와, 진짜 너무 부럽다. 와, 이레스. <clears throat> 음, 배치 효과는, 아, 물마방 한 만 천 올라갈 겁니다. 그냥 도감 가시면 나와 있어요. 배치 효과가. 지금 패치돼가지고 여러분 소울링커 도감 가시면 전부 다 모든 영웅 확인 가능해요. <clears throat> 소울링커 도감 클릭하면은 여기 배치 효과가 나와요. 물마방 천, 만 구천사십인데, 아, 만 구백사십이, 만 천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마방.
다 때리는 것 같아요. 겹쳐있는 애들 평타 모션이. 자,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자, 그리고 궁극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 범위는 한 요 정도예요. 범위는 요 정도.
땅이 울린다. 쿵쿵쿵.
벙, 저지 불가. 와, 저지 불가로. 와, 이거 엄청 생각보다 늦게 나가지 않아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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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렇게 딱 했을 때 막 라미엔느처럼 쑥, 싹 이런 게 아니라 탁 간 다음에 금방, 나름 금방 쳐요. 자, 여기다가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땅이 울린다.
빵빵 빵.
쿵쿵.
자, 요 정도로 나가시면, 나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체력 흡수. 자, 일반 스킬이 저거죠. 그냥 모션은 그렇게 뭐 엄청난 모션은 없고요. 자, 소울링커 이제 스킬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십오 초 동안 받은 피해 이십이 퍼센트 흡수 그거였고요. 변경. 음, 갑니다. 어? 한 번에 뜬다고? 와, 씨. 공방 증가에다가 자기 자신 저지 불가 스킬. 한 번에 정령들아 도와줘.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내 이름은 이레스. 반가워.
자, 이 층 여기 지원형 몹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다 해보고 캐릭터 데미지 좀 봐봐야겠다. 투력이 지금 팔십이만이거든요. 공격력 십육만 사천, 물방 사만, 마방 칠만 칠천이. 어, 어떻게 바뀔까요? 공방 버프를 받게 되면, 물론 여러분들 엘리안 버프가 좋은 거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방어형 버프도 이거 좋습니다. 아군에게 공방 버프, 나중에 뭐 아드라실이나 파티 컨텐츠 같은 데에서 분명히 유용하게, 어, 쓰일 거예요. 궁극기도 너무 좋고 저지불가에 사 점 오 초 스턴. 자, 자 여기서, 어, 한번 확인해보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동
좋았어. 다 덤벼라.
팔십삼만. 어? 지금 버프가 사용됐나요? 팔십이만에서 지금 사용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버프가 안 들어왔나 지금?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언제 버프를 쓰는 거야?
어, 됐다. 자, 팔십구만, 마공 이십만에다가 사만 오천, 팔만 팔천. 자, 끝났고요. 자, 이거, 어, 사랑 한번 쳐보겠습니다.
땅이 울린다. 쿵쿵쿵.
아, 무적 제대로 안 걸렸네. 자, 오케이. <laughs> 다시, 다시 한번 일반 스킬 저거 쓰는 것만 확인해 볼게요. 예, 일반 스킬 이레스가 어떤 모션으로 쓰는지 쓰긴 썼는데 모션이 정확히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내가 앞장설래.
그리고 지금 얘가 일 렙이라는 거, 어, 다들 아시죠? 지금 만든 지 얼, 얼마 안 돼가지고 일 렙입니다. 이레스가. 자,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어, 마무리할게요. 자, 한 요쯤에서
그럼 시작하자.
어, 방금 쓴 거다. 방금 이렇게 얘가 붕 떠오르면서 주변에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 나왔죠. 그건 것 같아요. 물공증가 마공증가 이거 들어갔죠. 그냥 모션도 빠릅니다. 그냥 자기가 제자리에서 붕 뜨면서 이렇게 주변에 동그라미로 버프 걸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땅이 울린다.
빵빵 빵.
쿵쿵쿵.
자, 오케이. 잠깐만. 어, 죽겠다.
못다한 보훈을 실천하겠어요.
자, 오케이. 어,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버프만땅님, 어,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이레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